조국 사면 이거는 좀 어떻게 보고 계세요?
저는 굉장히 잘못된 사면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실제로 저 같은 경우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물어봤었거든요.
아 그래요? 네. 네.
근데 대체적으로 4월 그러니까 3.1절 특사로 나오는 부분이나 그런 부분들에 대한 반감은 좀 적으시더라고요, 상대적으로 훨씬.
음. 음.
그리고 사실 뭐 원래 권고사항 자체가
네.
형기 50%를 채우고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반감을 살 수밖에 없는 구조고 이번 사면은 굉장히 부적절했다라고 봅니다.
네. 음.
그러니까 요구한 쪽의 요구가. 그러니까 대통령님이 약간 받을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어 버렸잖아요, 사실.
음.
워낙에 모든 사람들이 사면 얘기를 많이 했으니까.
사실 그러니까 딴 걸 떠나서 이제 전 대통령이 직접적으로 공개적으로 현 대통령 어.
음. 저는 그거 굉장히 부적절하다고 봅니다. 예.
현 대통령한테 "이 사람 콕 집어 가지고 사면해라." 이거는 지금 대한민국 정부 출범 이래 최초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그렇게 요구한 건 맞는데 예 말 그런 경우는 많은데 이게 언론에 나온 게 최초일 거예요.
그러면 예. 음. 그쵸. 아이 그러니까 공개적으로.
어. 그러니까 언론에 나와서 최초에 나와서 이게 여론 형성의 중심에 선 게 최초일 거예요.
음.
아 사실 뭐 요청한 경우는 더러 있고 그런 경우는 근데 대부분 비공개로 하죠. 근데 이게 좀 뭐 언론에 나와서 이거를 전직 대통령이란 직함을 갖고 계시니까 이거를 다른 의원들도 이제 응용 그러니까 인용한 거죠.
그렇겠죠 당연히. 예.
인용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분도 얘기를 하니까 가자 그냥. 근데 요거는 굉장히 잘못된 방식이고 사실상 이제 반협박으로 보일 수 있는 부분이 충분하기 때문에 굉장히 부적절했다.
음. 아 그 엄청난 솔직히 협박까지는 몰라도 압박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문재인 대통령도 어쨌든 본인도 사면을 해본 사람으로서 그 당시에 뭐 "이명박 사면해라."
음.
뭐 "박근혜 사면해라."
음.
얼마나 압박이 많아서 김경수 사면도 해 가지고 막 욕도 먹고. 그럼 그 부담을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일 텐데 굳이 조국 사면을 공개적으로 얘기를 해 가지고
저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비판을 많이 받으셔야 된다.
음. 음.
어떤 그러니까 비난까지도 받으실 수 있지만 이건 그러니까 전임 대통령이 감수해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이 부분은 굉장히 잘못됐다라고 명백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아 근데 어쨌든 문재인 지지자셨잖아요. 예 시잖아요. 이제 문재인 지지하셨고. 문재인 예.
그러니까 저는 예예예예.
근데 왜 이런 행동을 문재인 전 대통령이 했다고 예측하세요?
그러니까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명백히 말씀을 드리지만 이거는 이해가 가지 않아요.
음. 아 그래요?
이거는 명백히 이해가 가지 않고 그러니까 분명히 이거는 정치적인 발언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솔직히 쪼끔 무책임하셨다고 봅니다 매우.
어. 음. 아.
이 부분은 민주당의 장기적 발전에 정말 도움이 안 돼요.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문재인 대통령을 굉장히 인간적으로 좋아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그러니까 문재인 케어나 이제 노동시간 단축이나 약간 그러니까 외교를 하러 갔을 때 이제 대한민국의 입장을 과감 없이 설명하는 부분이 좋았던 거예요.
음. 네. 음.
근데 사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제 코로나 때 대책이나 어 검찰 개혁 부분이라든가 요런 부분에 있어서 부동산 문제도 마찬가지고 세수 문제에 대해서는 사실 그 부처한테 그냥 맡겨 버린 게 크단 말이에요.
네. 네.
방임이 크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에서 굉장히 비판적이고 인간적으로 좋아하는 분이지만 근데 사실 제가 이런 사면까지 이제 하실지는 몰랐어요.
그쵸, 그쵸. 음. 음.
그러니까 정치적 발언을 하실지는 몰랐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굉장히 이제 민주당한테 피해를 줬다.
아. 음. 음.
음음.
근데 이게 이재명 정부는 이번 사면으로 인해서 이제 좀 통합을 위해서 사면을 했다고 했는데 통합이 될까요?
네.
<laughs>
저는 그건 어쩔 수 없는 명분상의 이유라고 보고요.
그러니까 이제 실제로 안 되고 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그렇기도 하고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 결과적으로 이재명 정부에서 "정치인 사면 없다."라고 했는데 그게 되면서 변질이 된 거는 부정할 수 없는 부분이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요. 음.
근데 이 부분은 굉장히 저는 흔히 말하는 친문 그룹에서 분명히 나중에는 책임을 져줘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책임을 질지 모르겠습니다만. 예.
저는 이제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질문만 좀 할게요. 뭐 윤석열, 김건희는 반드시 이제 좀 처벌을 해야 되고 이제 그걸 진행 중인데 저는 거기서 가장 중요한 게 어쨌든 검찰 개혁. 어쨌든 지금 뭐 윤석열, 김건희를 눈치 보는 가장 큰 이유는 그 사람들 지지자, 뭐 국민의힘, 뭐 지금 지지율 10%도 안 나오는 국민의힘이 뭐가 무서워서, 윤석열도 마찬가지고 뭐가 무서워서 그 사람들을 눈치 보겠어요. 근데 검찰이 이제 힘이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윤석열, 김건희를 눈치 보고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 검찰 개혁이 이제 빨리 이루어져야 되는데 정청래 이제 당 지도부가 어쨌든 이재명 정부를 도와서 이제 이 법을 이제 9월 15일까지 진행을 하기 이제 준비하고 있잖아요.
음.
네네네.
검찰 개혁 이제 지금 4법 중 3법 이제 통과시킬 것이라고 하는데 근데 이것 이 3법을 통과되면은 검찰 개
그러니까 저희가 말하는 3 법이라는 건 4 개 중에 만약에 4 개를 전부 다 9 월에 통과시킬 수 없다 하더라도 90% 이상은 완료해라라는 의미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음, 음,
어.
음. 근데 그 검찰 개혁 3법이 통과돼 가지고 검찰 개혁이 될까요?
저는 확실히 환경을 바꿔주는 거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아,
음음. 일단은 기존에 '아 검찰이 모든 걸 휘두르는 환경은 바뀌었다.'라는 게 인식이 돼야 그러니까 검찰에서 집행하는 방향성도 바뀌거든요.
아,
어어 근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일단 기본적인 입법 과제가 충실하게 계속해서 그러니까 이행이 돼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주목을 할 필요가 있다.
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일단 그것만 해도 지금 당장의 특검들이 더 활동하기 좀 뭔가 수월해질 수도 있지 않을까요? 약간 좀 예,
그렇죠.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는 그러니까 다 나중에 어떤 다른 사건이 생기더라도 이제 검찰에 일단 의존해야 되고 특검이 검찰한테 자료를 넘겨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은 검찰이 과도한 수사권과 기소권을 동시에 갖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그 누구도 부정하지 않잖아요?
음, 그쵸. 음,
이 부분이 바뀌어야 장기적으로라도 수사의 균형추가 그러니까 수사 기관의 균형추가 맞춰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요. 개혁의 시작은 검찰 개혁이라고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
음.
아, 그러면 진짜로 마지막으로 이 요번에 비판 또 들어온 게 있는데 강선우 이제 장관 당시 이제 박찬대 의원이 그때 이제 사퇴를 이제 좀 이제 사퇴가 결정된 상고 나서 16분 후에 이제 박찬대 이제 후보 당시 후보에 이제 그게 글이 올라온 거잖아요.
네. 네네.
근데 그거를 가지고 이제 박찬대를 비판하는 세력에서 얘기를 하기를 아니 이재명 정부가 이 사람을 찝어가지고 인사를 추진했으면은 그거를 언론에서 물어뜯더라도 계속 밀어붙여야 이재명 정부가 앞으로 안 흔들리고 계속해서 뭔가를 계속 이제 이행하는 힘을 실어주는 거지. 그런 식으로 사면 이제 뭐냐 인사에 대해서 본인이 얘기를 하고 이렇게 하면은 이재명 정부가 힘을 얻겠냐 이런 식으로 좀 공격이 들어왔던데 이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좀.
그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명백히 잘못 알려진 것 중에 하나가 강선우 논란이 있을 때 처음에 수호하는 스탠스로 갔어요.
음.
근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김의겸 원내대표도 웬만하면은 임명하는 쪽으로 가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이후에 의원들이 오히려 갑질이 맞다 이러면서 강선우는 수호 그러니까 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네. 음. 음.
근데 이게 뭐가 있냐면 사퇴든 수호든 의원들이 하나의 목소리를 내주거나 방향성을 좀 이제 대통령실에게 제시를 해주면 차라리 나은데 그런 게 없었고 이제 대통령실이 막판에 사퇴시키는 걸로 방향성을 바꿨을 때에도 별 이야기가 안 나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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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누군가는 총대를 매야 되는 상황인데 사실은 그 부분에 있어서 저는 박찬대 의원이 대신 총대를 맸다라고 보는 편이고요.
네. 음.
이걸로 비판을 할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실에서는 이미 강선우 이제 당시 원의 그 좀 안 좋은 이야기들이 계속해서 좀 정보들이 취득된 상태에서 이거는 좀 사태를 좀 이제
하는 걸로 바뀌었을 때 민주당 그 누구도 내부에서 이거에 대해서 깔끔하게 정리해 주려고 나서는 의원들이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부분은 저는 박찬대 의원이 되게 잘해줬다.
근데 오히려 정청래 후보는 좀 강선우 의원을 좀 위로하면서 <laughs> 약간 좀 이거 좀 아닌 것 같다. 약간 이런 스탠스를 취하고 있는데 그럼 이거는 이재명 정부와 좀 이것도 안 맞는 거네요, 그러면은.
아니 그러니까 저는 그래요. 뭐 의견은 다를 수 있는데 이거를 뭐 지지한다, 이제 철회에 동의한다 아니면 그냥 가야 된다 이렇게 뭐 말하는 거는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겠죠. 근데 이거를 깔끔하게 정리해 주지 못하잖아요, 정청래 의원의 스타일이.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라고 저는 봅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제동거니님과 얘기를 하면서 딴 거는 몰라도 이거 하나만큼은 확실하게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냥 다른 유튜브 가서 뭐 정청래 후보가 지금 당장에 미울 수도 있어. 근데 지금 매불쇼에서도 이런 얘기를 해요. 왜냐면은 그러니까 저희 이제 정청래 후보의 이런 단점들을 팔로우업하는 유튜브를 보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지금 매불쇼라던가 이런 데서 이런 거를 안 다뤄주고 중립 입장을 표현하는 것에 답답할 수 있어요. 근데 답답해하면 안 되는 게 이거를 저희가 수면 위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우리가 문제적으로 이제 질문을 하고 있고 어떤 것들이 가장 문제되는지를 확실하게 저희가 좀 수면 위로 올릴 필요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네.
예, 매불쇼에서도 이건 좀 다뤄야겠는데? 라고 싶은 거를 다룰 수 있게끔 저희가 소스를 제공해주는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중립을 지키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냥 되게 열폭하고 좀 흥분한 사람들을 이상하게 볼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동거니님께서 신신당부하신 것처럼 그냥 이렇게 정리하신 내용들을 가서 질문을 하라.
질문을 해서 답변을 이끌어내고 그 답변을 이상하게 했으면은 저 답변 이렇게 했다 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또 반박을 하고 제동거니님이. 그럼 좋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방송에 가서 이거 다음 콘서트 이거 왜 하는 거예요 했는데 이거를 또 옹호하는 식으로 답변을 하면은 제동거니님이 그거에 대해서 이제 실시간 방송 맨날 하시니까 실시간 방송에서 이제 와가지고 이 사람이 이렇게 답변했어요 하면은 그 답변에 대해서 또 반박할 준비를 하고 계시잖아요, 이제.
음. 네네. 그쵸. 네네.
그렇죠. 그렇게 제동거니님께서 다 정리를 해주시고 이제 정청래 후보를 저희가 무슨 뭐 당장 정청래 특검을 만들 이게 아니잖아요, 지금.
네. 네네.
그렇죠.
다만 계속해서 문제점은 제가 제안 지적을 하겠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지금 그러니까 매불쇼 오늘도 매불쇼에서 이런 얘기 하더라고.
음.
박지원 의원이 나와가지고 자기가 무슨 윤석열 지지했냐고. 왜 나를 욕하냐. 자기는 그냥 정청래든 박진래든 그냥 지지했을 뿐이다. 그래요. 그러니까 지지하는 게 나쁜 게 아니잖아요. 그거를 먼저 우리 지금 정청래에 분노하시는 분들도 그거를 먼저 깔고 가야 돼. 지지하는 게 나쁜 게 아니고 그거를 욕하는 게 아니라 이런 이런 이상한 부분에 대해서 답변들을 하시라. 질문을 해라. 그러면은 그쪽에서도 우리를 이상한 취급 못하고 그거에 대해서 답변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온다. 그 상황을 그분들은 가장 꺼려하는 상황이다. 맞죠?
네네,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이 정도면은 제동거니님께서 이 게시물을 올린 거에 대해서 충분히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아니, 실방 하시나요?
네, 이따 11시에 합니다.
알겠습니다. 제동거니님 실방도 이따가 기다리면서 오늘 방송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제동거니님.
네, 감사합니다.
네.